아, 지금 퇴근 중입니다. 오늘 드디어 출발하는 날이네요. 회사 출근했다가 아침에 잠깐 할 일 좀 마무리하고 지금 퇴근하는 길입니다. 다들 출근할 때 <laughs> 저는 퇴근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네. 아, 이제 짐을 다 쌌고요. 짐이 어마무시합니다. 일단은 최대한 이십삼 킬로그램 두 개 맞춰놨고요. 대신에 무거운 짐을 핸드 캐리로 해서 또 하나 가방을 만들어서 총 가방이 네 개입니다. 두 개는 짊어지고 두 개는 끌고. 어휴, 짐이 너무 많아. 이러고 지금 버스 정류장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오, 내리막길. <laughs> 아, 진짜 자동으로 갔으면 좋겠네. 아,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힘들다. 와, 공항버스 정류장이 보이네요. 저기 멀리. 버스 타고 그래도 오긴 왔네요. 아, 공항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힘들다. 이거 들고.
터미널입니다. This stop is Gyeongjeon Central Shop.
으쌰. 짐을 카트에다 싣고 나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요. <laughs> 끌고 가야겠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 라운지 가기 위해서 라운지 앱에서 쿠폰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쿠키런 카드, 이걸로 라운지 이용권을 받았고, 마티나, 스카이허브, 라운지 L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 제가 게이트가 이백사십팔 번이라서 이백사십칠 번 바로 근처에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처음 가보는데 어떨라나 모르겠네요. 들어가는 길 쉴 데가 있네. 수면실도 있네. 오, 좋다. 아, 성인이 삼십구 불이고 아이가 십칠 불이네.
감사합니다. 저희 카트 다니기 어려워서 앞쪽에 보관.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건 되게 아담하네, 라운지가. 저기 앉을까? 어, 다리를 뻗고 앉을 수가 있구나. 아, 이거 좋네. 다리 뻗고 앉고 프라이빗 공간이 있어서 딱 좋네요. 아, 어, 지금 살 것 같네요. 이제 누우니까. 이렇게 다리를 쫙 펴고 바깥 구경하면서 딱 차 한잔하면 딱 좋네요. 음식이 뭐 있나 볼까요? 으짜, 보자. 음, 닭고기 좀 먹어주고, 점심이니까 소세지 야채 소야도 하나 조금씩 맛볼까요? 튀김, 어우, 김말이. 아, 여기 떡볶이가 있네. 일단은 가져갈 수 있는 거 먼저 가져오고, 오, 맛있겠다. 탕수육, 그리고 파스타.
이쪽은 수프하고 사골국. 밥도 조금 먹어볼까? 또, 음, 그리고 이쪽은 간식거리. 야채 있고, 아, 여기 비빔밥도 따로 있구나. 비빔밥도 맛있어 보이네요. 카레에다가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역시 라면 있고, 역시 맥주, 맥주, 클라우드. <laughs> 롯데라 음료도 있고. 일단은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먹어야 되네. 자, 떡볶이를 따로. 이거는 요런 또 튀김이 빠질 수가 없죠. 짠. 오, 거품. 너무 맛있어. 조촐한 점심시간입니다. 먹어볼까요? 일단 맥주. 어우, 시원하다. 떡볶이가 어떨라나? 음, 떡볶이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음식들이 깔끔하네요. 음, 밥 샀어. 맛있겠지? 맛있어. 먹방, 먹방.
아, 떡볶이요?
응, 떡볶이. 떡볶이하고 튀김. <laughs> 너 목까지 아빠가 열심히 먹을게. 야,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야. 아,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오, 저게 제가 탈 비행기네요. 반대편은 비즈니스 퍼스트. 아, 언제 저쪽으로 한번 가보나? 쏘리. 앞자리로 예약했습니다. 아, 트랜스퍼 하려고 그러면 짐을 찾아야 되는데 시간이 지금 삼십 분 연착했거든요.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간다고 짐이 빨리 나오는 것도 아닌데 비행기가 열한 시 삼십 분 비행기인데 트랜스퍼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걱정이 태산입니다. 아휴. 아, 어쨌든 미국 땅을 밟아보네요. 짐이 빨리 나와야 될 텐데 후덜덜하네, 후덜덜해. 아, 여기가 baggage claim. 아, 이럴 때 모닝캄이 되게 아쉽네요. 오케이. 아차. 강아지 눈방울이 또 났구나. 음식 싸운 것 때문에 그런 거구나. 오케이.
짐 찾고 대기 중인데 열한 시까지 사십 분 남았네요. 아슬아슬하네요. 오케이, transfer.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오 분. 어쩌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baggage claim 하는 데인데, 아, 여기다가 짐 맡기고 transfer하러 갑니다. 알래스카 에어라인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 지금 열 시 오십 분, boarding time 열한 시 오 분. 기차 타고 가야 되는구나. 아, 저는 C게이트입니다. C게이트.
Board here for N
오, 뒤로 가네. 오, 앞인 줄 알고 왔는데.
Please hold on.
아,
Next stop, D gate.
어, C게이트.
N and Exit D gate. Transfer to N and C gate.
어, 어, 뭐 기차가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어. 아, 헷갈려.
Please hold on. Exit and ground transportation.
호호, 도착했습니다. 여기네. 시간 되는데 flight 번호가 안 보여서 물어봤더니 씨 투 에프로 바뀌었대요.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힘드네, 힘들어.
If you are traveling to Edmonton on flight twenty-five forty-two, we are gonna begin boarding in just a few.
이유 여기다, 여기 알래스카 항공이네요. 이제 에드먼턴으로 갑니다. 활주로에 걸어가서 타네요. 시애틀에서 갈아타는 건 아닌 것 같아. 웬만해선 그쪽으로 안 갈 것 같습니다. 어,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에드먼턴 잘 도착했고요. 짐 찾고 이제 가족 만나러 갑니다. 오일러스. 자, 이제 짐 찾고 나갑니다. 오, 자동문. 뭐지? Exit가 여러 군데인가? 어디 있습니까요? 기다려야 되나 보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빠 만났다.
아이고, 우리, 우리, 응?
예, 아빠.
<laughs> 어.
아빠 만났다.
<laughs>